자, 남자 열둘, 여자 두 명이 봐봐. 총 열네 명이죠? 일렬로 설 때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고 남학생끼리는 이웃한 학생 수가 항상 짝수가, 이 뭔 소리지? 이웃한 학생 수가 항상 짝수가 되도록 줄을 서는 경우의 수. 개 같네. 자, 짝수가 되도록? 자, 일단 이런 말이에요. 내가 흰색을 남학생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야, 지금 몇 개야? 아, 몇 개인지 안 셌거든? 다섯 개, 다섯 개, 열두 명이 남자가 있어요. 그쵸? 자, 내가 이 문제 역시 끼워 넣기 신공을 쓸 건데, 어? 일단은 여학생, 아, 남학생을 열두 명을 배열을 먼저 시켜놓을 거예요. 그쵸? 거기서 십이 팩이 바, 바, 발생을 하죠? 맞아요? 거기다가 이제 여학생을 끼워 넣을 건데, 끼워 넣을 때 어떻게 끼워 넣으래? 남자애들끼리는 서로 이웃 학생 수가 짝수가 되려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여학생이 요렇게 들어가면 오케이인 거죠. 왜? 여기 두 명이 남학생 이웃에 있고 여기도 두 명, 여기 나머지 이거 몇 명이에요? 여덟, 여덟 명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렇게 끼워 넣어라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요렇게. 이해됩니까? 이게 한국말의 이해를 여기까지 끝낸 거예요. 지금 문제 읽은 거야. 그쵸? 그러면 여학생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릿수가 지금 빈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잘 봐. 어디야 어디야. 물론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맞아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여학생들은 여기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남자애들은 짝수 인원들끼리만 이웃하게 돼 있다고. 그쵸? 끼워 넣기 신공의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랄까? 이 문제는. 그쵸? 그러면 여학생 두 명이 있는데 A랑 B라는 여학생이 A야 너 어디 들어갈래? 하면 옵션이 몇 가지?
하나, 둘, 셋,
어, 일곱 가지. 너 어디 들어갈래? 옵션이 몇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정답은 사 번. 됐습니까? 정답은 사 번. 이거 돼요?